자, 여기는 완도권 근거리 섬인 생일도입니다. 생일도 서쪽에 자리한 큰 안통, 큰 안통이라고 불리는 갯바위입니다. 자, 하이투젠피싱클럽 임상식 광주 지부장님께서 지금 봄 씨알 좋은 봄감성돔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갯바위 주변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 곳입니다. 낚시 자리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육에서 한 팔 미터 정도 되는 곳입니다. 수심이 한 육에서 팔 미터 정도 된다. 이런 곳에서는 보통 뭐 한 조류 세기에 따라 가지고 영 점 팔오에서 일호 구멍치가 를 사용한 반유동 채비가 어, 기본 채비로 각광을 받는데, 지금 우리 임상식 광주 지부장님께서는 일 점 오 구멍치와 마이너스 일 점 오 수중치를 조합한 반유동 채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설명을 잠시 멈추고요. 지금 입지에 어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자동 드래그로 나왔대. 자동으로 압력에 의해 지가 조절을 해, 드래그. 이거는
자, 이 포인트에 비해서 무력이 두 단계 이상 높은 일 점 오 반유동 채비를 사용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작년 생각이 재미가 없었더라고. 자동으로 재미가 보는 재미가 있어. 아, 이건
지금 강풍 육질이 철저하게 바닥층에서 오기 때문에 미끼를 신속하게 바닥층까지 가라앉히기 위해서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이유는 아, 잡어가 지금 어, 성화가 심한 상황입니다. 잡어가 미끼를 따먹기 전에, 예? 미끼가 감성돔이 있는 바닥층까지 가라앉을 수도 있게끔 이 채비를 무겁게 만든 거죠. 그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떨어졌어.
이거 연하에 제가 이거
어?
자, 낚싯대 힘새로 봐서 작은 씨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몇 봉이다.
아니라니까, 타짜야.
자, 때깔 좋은 예, 생일도 봄감성돔이 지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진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다 촬영하세요.
이렇게 불리하다.
자,
아이고, 밥에서는 면했다. <laughs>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하이투젠피싱클럽 광주 지부장 임상식 지부장님께서 지금 사십 센티미터가 훌쩍 넘는 아주 준수한 씨알의 생일도 봄감성돔을 끌어냈습니다.
오, 사십, 사십오 되네. 사십오 되겠네.
자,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요. 이쪽으로 잠시만 좀 와주세요.
포토 주세요.
예. 자, 감성돔 구경 좀 하겠습니다. 자, 때깔이 너무너무 곱습니다. 자, 낚싯대를 준비를 하고, 자, 잠시만요. 자, 우리 감성돔, 예.
야, 빠져, 바늘이 빠져, 성질내가지고.
오, 예, 예, 씨알이 지금 아주 약은 입질이 지금 계속 들어오는 상황이었는데 챔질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넘어가겠는데?
그래서 지금 아, 무슨 잡은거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사람은 사십오가 넘겠어요.
이번에 예, 예, 아이고, 때깔이 너무 곱고 지금 예. 자, 축하드립니다. 자, 입질 예민하다고 했죠. 보면 지금 바늘이 말 그대로 입 언저리에 살짝 박혀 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어, 잠시만, 그 반대로 좀 들어주세요. 요 지금 밑밥이 묻어서 버프, 예, 어, 예, 아, 아이고. <laughs> 자, 예, 자, 잠시만요. 그 버프 조금만 내려주세요. 예, 완전히, 완전히 내려주세요. 예, 아. 자, 축하드립니다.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왔잖아요.
예, 약은 입질이 들어왔었어요.
예, 근데 이게 워낙 챔질을 지금 제가 얼핏 봐도 한 십여 차례 이상 했는데 계속 허챔질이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뭔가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입질들이 다 감성돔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번 입질 패턴은 어땠습니까? 요 감성돔요.
살짝 잠긴 상황에서 T줄 견제를 하니까 차, 이거는 차고 들어가더라고.
예, 예, 아, 그러면 앞서 이렇게 입질했던 그런 패턴과는 조금 달랐습니까?
예, 좀 틀렸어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찌, 저 채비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몇 호째 쓰셨어요?
예. 글쎄요, 선장님이 일 점 오를 말씀하셔가지고, 일 점 오를 쓰고, 예, 쓰고,
예, 예, 예. 사용을 하셨습니까? 아, 수중지, 아, 저, 찌미수심을 얼마나 주셨습니까?
지금 한 팔 미터 정도.
팔 미터 정도 주셨습니까?
예.
예, 축하드립니다.